예, 안녕하십니까. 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거 53주 우선 여기에서 바로 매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녹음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매도는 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던 게 지금 수익이 일단 36만 7천원이 났거든요. 근데 이걸 강조드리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원래 제가 매도 걸어놨던 가격은 64,800원이었죠. 자, 제가 매매 일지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물릴 수도 있습니다. 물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그거는 뭐 어느 누구도 완벽한 승리를 다 낼 수는 없죠. 완벽한 수익을 다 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제 매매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한번 보십시오. 제가 어제부터 이제 매매를 했는데, 어제부터 했거든요. 어제부터 했는데, 이 종목이 원래 그 신규주였습니다. 신규주. 신규주로 처음 상장돼 가지고 시가가 72,000원 나왔죠. 72,000원 나왔는데, 72,000원이면 상장된 공모가에 딱 100% 나와가지고 나올 수 있는 시가가 최고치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가가 최고치로 나왔고, 그리고 이제 고점이 8만원까지 올라가서 8,000원 올랐네요. 10% 올랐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에 들어갈 때 뭐 오를지 내릴지 모르니까 저는 그냥 뭐 어제 매매할 것도 없었고, 그래서 밑에 자 보십시오. 체결이 9시 2분의 시가 근처 체결이 15주입니다. 15주면 10주, 5주 하면은 5, 8, 35, 한 110만원 정도 되죠. 110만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79,700원인데 시가 나오고 아래꼬리에 살짝 바로 들어간 거죠. 그죠? 100만원 들어갔습니다. 근데 또 내렸죠. 또 내려서 제가 73,000원, 그러니까 6,000원 내린 자리니까는 대략 뭐 한 5, 6%, 7, 8% 정도 내린 가격이겠죠. 그래서 14주 또 100만원 들어간 거고요. 그 다음에 거의 차이가 별로 없는 곳에서 100만원이 또 들어갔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갔는데, 셋 들어가면 300만원이죠. 300만원입니다. 근데 제가 기본 물량을 원래 최소 단위로 매수할 때가 보통 500만원이거든요. 근데 100만원 들어간 것은 겁나게 내려도 뭐 나는 더 들어갈 돈이 있다, 이런 마음으로 한 겁니다. 만약에 시가가 이제 상한가 근처에 나오고 나서 상한가 근처에 제가 샀다 치면 한 번 더 상을 가죠. 그러니까 72,000원에 나왔는데 시가가 79,000원 정도 제가 맨 처음에 샀다 치면 한 10%, 20%, 한 15% 이상은 수익 나죠. 그래서 100만원 들고 가서 10만원 이상 먹고, 또 만약에 운이 좋아서 장을 가면 다음날 때리면 또 20, 30만원 또 수익이 날 수 있으니까 많게는 막 40만원 정도 나겠죠. 그래서 100만원 가지고 벌어지면 재수고, 아니면 뭐 하락하면 추가 대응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100만원, 100만원, 100만원 들어서 300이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보세요. 요걸 갖다 위에서 한번 볼게요. 이게 15주 들어갔죠? 100만원. 여기에서 14주 들어갔죠? 그럼 또 100만원. 여기에서 14주 들어갔죠? 300이 들어갔습니다. 300이 들어갔고, 여기에서 30주가 들어갔으니까 3, 68 대략 200만원치. 그럼 여기까지 500만원이 들어간 겁니다. 500만원. 500만원 들어간 것이고, 여기에서 80주가 들어간 거거든요. 80주. 80주 여기 있네요. 여기입니다. 68, 48. 대충 500만원치 들어간 거거든요. 그 80주 들어가서, 그러면 금액적으로 보면 대략 1000만원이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매도가 75주가 있습니다. 이 75주를 매도를 65,700원. 그러니까 간단히 생각하면 61,900원에 80주를 사가지고 65,700원을 팔았으니까 대략 금액적으로 한 3,000원 정도, 뭐 이 정도 3,000원이면 대략 한 5% 정도 되겠죠. 그 정도를 먹고, 먹고가 아니라 그냥 밥 숟가락 두 개를 하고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물량이 조금 남아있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자, 더 내려오시면, 여기 가격이 55,300원 92주를 다시 샀죠. 이 92주를 다시 샀습니다. 그리고 위에 매도를, 예, 55,300원에 산 것을 57,900원에 팔았고, 또 남아있는 것을 60,300원에 팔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사고 팔고 팔고 또 사고. 자, 매수가 여기 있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왔을 때 제가 오늘 전량을 53주를 팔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36만 7천원이라는 오늘 이제 빨간색으로 이렇게 빠져나오게 된 거죠. 그러면 사실 수익은 크게 없었습니다. 어제 이제 이 손절돼서 나간 금액이 대략 어제 제 기억으로는 한 30만원 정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한 30만원 정도 됐고, 오늘 36만원 정도 빨간색으로 나왔으니까 결과적으로 한 5, 6만원 정도 벌고 나온 건데요. 근데 이 매매를 왜 제가 일지라고 보여드리냐면, 이 얘기를 하고 싶죠. 제일 처음에 확신이 없을 때는 비중을 줄여서 들어가는 거죠. 비중을 줄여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갔을 때는 요만큼 또 사서 이만큼 팔면 이만큼 또 이익이에요. 그래서 이걸 제가 밥숟가락 두 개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 나중에 그것은 시간이 되면 또 길게 또 말씀드릴 때 있을 텐데, 그래서 여기 산 것을 여기 팔았다 생각하면은 계좌에는 마이너스 찍힙니다만 또 그만큼은 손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서 여기 팔았고 또 들고 있었고, 사서 들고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그 들고 있던 것을 오늘 전량 매도해서 방금 보셨다시피 빨간색으로 빠져나온 거죠. 결국 뭐 종합적으로는 제가 보면은 이걸 뭐 5, 6만원 정도밖에 수익을 챙기지 못했지만, 이걸 간단하게 생각해서 여러분, 자 보세요. 제가 제일 처음 매수한 게 79,000 얼마죠? 예, 제일 처음 매수한 게 예, 79,700원에 100만원치거든요. 여기에서 풀리고 땡 산 건데 79,700원이었는데 가만 들고 있으면 이만큼 손해였죠. 그런데 그것을 이제 하락하는 그에 따라서 비중 조절을 조금 더 추가했고, 더 산 부분은 또 물량을 덜어냈고, 이 과정들을 반복을 해서, 그걸 제가 이제 밥숟가락 두 개라고 하는데, 그 반복을 해서 오늘 그냥 무사히 잘 빠져나온 거죠. 자, 근데 어제 제가 가지고 넘어온 금액이 대략 30만원 정도였습니다. 300만원씩 정도였습니다. 오늘 요거 일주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세요. 12% 먹으니까 36만 7천원이니까 어제 제가 300만원치를 들고 있었다, 이 얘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추가 하락했으면 300만원치 들고 있었으니까 더 살 수 있는 여력이 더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항상 이 하락하는 그 속에서도 추가 매수했지만 적당히 비중 조절하면서 밥숟가락 두 개를 실천해주면 다른 사람보다는 손실을 줄이거나 또는 남은 몇만 원이라도 이렇게 챙겨 놓을 수 있는 방법이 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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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전 올 때까지 무작정 버티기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눈덩이처럼 이게 들어간 금액이 커져가지고 장대목 떨어져 버리면 손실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주식을 하다 보면 손실이 날 때도 있고 수익이 날 때도 있는데, 손실이 날 때 그 손실을 얼마나 줄여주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향성이 불확실하면 조금 사고 하락하면 더 사는데, 반등 주면 더 산 부분을 물량을 덜어내고, 그렇게 해서 계속 주가는 하락하지만 주식을 더 사지만 평단은 점점 낮아지면서 더 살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주가가 반등했을 때 털고 나올 수 있는 전략, 이런 것들이 우리가 주식하면서 반드시 필요한 스킬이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하락할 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뭐 세 가지가 있다고 칩시다. 첫 번째는 깔끔하게 손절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평단을 낮춰서 빠져나오는 방법이 있고요. 세 번째는 존버라고 하죠. 존버. 그냥 버티는 거 얘기하죠. 그래서 차트 베이스에 따라서 좋은 종목은 평단을 낮추면서 따라 내려오면서 매매를 하는 것이고요. 좋은 종목이 아니면 과감하게 잘라서 버리는 거고요. 이도저도 모르겠다 싶을 때는 다 던져버리든지 아니면 방금 저처럼 이렇게 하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의 선택은 차트 베이스에 따라서, 차트 분석에 따라서, 거기에 따라서 대응이 달라진다 할 수 있겠고, 제가 더 살 수 있었던 베이스는 간단합니다. 주가가 하락할 때 이렇게 하고 떨어진 것들은 반등 잘 안 옵니다. 계속 들고 있어 봐야 내 본전 얘기면 안 올라옵니다. 왜? 잡아서 때리고 나가고 잡아서 때리고 나가거든요. 근데 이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쑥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런 반등이라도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라도 이 틈새 속에서라도 빠져나오겠다라고 스킬을 쓴 겁니다.
그래서 다 팔고 떨어진 건 원래 분할 매수 안 하죠. 그죠? 다 팔고 떨어진 것은 분할 매수를 안 하죠. 덜 하죠. 안 하죠. 왜냐하면은 다 팔고 떨어지니까 계속 떨어질 거니까. 근데 다 팔지 않고 떨어진 것은 반등의 기회를 한번 엿볼 수 있다, 이런 정도거든요. 그래서 물량을 조금 더 늘리면서 밥숟가락 두 개를 기회가 생기면 이렇게 대응을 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종목이 다 이렇게 반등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또 손실을 깔끔하게 인정하고 종가에 다 버리는 것도 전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전략은 뭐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만 더 또 상황에 따라서 확대 생산되고 또 새로운 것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떤 그 차트에 대한 판단력이 없이 계속 추가 매수하고 추가 매수하고 추가 매수하면 비중이 많아지겠죠. 비중이 많아지면 그걸 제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엉덩이가 무거우면 못 일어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앉아있던 사람이 일어나야 되는데 엉덩이가 무거우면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비중이 많아지면 주가가 반등이 어렵다. 그러니까 엉덩이가 무거우면 못 일어난다. 예전에 시골에 우리 아주머니들 또 우리 큰어머니들 보면은 또 살이 이렇게 많이 찌시면 일어날 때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비중이 많은데 올라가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아, 우리 큰어머니들 살이 많이 찌시니까 일어날 때 무릎도 아파하시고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 일어나면서 엉덩방 한번 찍고 또 일어나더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비중을 가볍게 하는 습관이 필요로 하고, 또 이런 대응 방법도 무턱대고 처음부터 큰 돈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처음 주식 하시는 분들은 50만원 들어가고, 그 다음에 50만원 들어가고, 100만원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조절해 가면서 스킬이 조금씩 늘어나게 되면 그 50만원 들어가던 것이 500이 들어가고 또 500이 들어가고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이렇게 하면 된다 생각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연습을 조금씩 하다 보면 감도 커지고 담력도 생기고 뭐 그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연습 매매 하시면서 스킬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